안 취했어! 아, 일단은 안주를 먼저 보여줘요. <laughs> 우리 고양 저기 레오씨 좀 벌려주세요. 이렇게. 양꼬치를 준비했어요. 술은 칭따오 두 캔을 준비. 이건 하이네켄이네. 아, 하이네켄도 있고요. 칭따오랑 하이네켄을 준비를 했고요. 됐어. 내가 알아서 먹을 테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알아서 마셔. 자기 주량껏 먹어.
솔직히 10개를 하였습니다.
알겠지?
끝낸다. 고마해. 주면 가져와요.
적셔! 오늘 아주 먹고 죽는 거야. 알겠지? 아주 나 가득 채웠다고. <laughs> 자, 먹어 먹어. 자, 다들 한잔하시죠. 자, 건배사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루시아 사장입니다. 그 가을에 낙엽이 맴돌고 <laughs>
아우, 일단 술은 가득 채웠지. 건배.
하나, 둘, 셋, 짠!
맥주 두 캔만 마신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회고 내년에 신년회 하시는 거지요.
니 취했네. 소주는 그만 먹자.
안 취했다고. 아니, 진짜 안 취했다니까.
사타루는 탈둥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술 마셨으면 남친 생겼을 텐데.
그러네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야! 남자랑 술을 마셔야 남친이 생기지. 맨날 여자 8명이랑 술을 마시는데 남친이 생기겠냐. 언니, 그리고 언니 왜 비키니 한 번만 입어?
어. 아, 비키니 입어줘?
내가 그때 비키니 내가 언니랑 겁나 열심히 골랐잖아.
어, 어,
근데 왜 한 번만 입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 근데 친구가 많이 없어가지고 같이 입고 갈 친구가 없어.
언니 나 보고 싶어. 입어. 왜 안 입어? 난 되게 기분 좋았던 일이, 루시아님 취업 준비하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루시아님 방송 보면서 버텼어요. 근데 저 이번에 취업됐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 그냥 아, 뭔가를 준비하는데 도움이 됐어요. 그런 거가 그냥 되게 고맙더라고. 아, 감동하지 마. 감동 클립 다닌다. 물론 우린 비즈니스야. 난 우리 레오랑 천년만년 살 거지롱. 여러분은 우리 레오 똥배 못 만지지. 똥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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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배. 잘 안 들려요? 귀 쫑긋? 레오님 들리세요? 내가 이렇게
무지 커졌구만. 무슨 사람이래요. 귀엽기만 하구만.
니가 지금 귀여운데요.
내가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하지마!
아냐, 루시아님도 귀엽고 이뻐요.
하지마! 하지마! 혼나다.
너 귀여워.
리모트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영도커버 이뻐 노래 결결결.
아이! 아주 혼나 아주. 혼나!
턱고인 루시아님은 귀여운데 알아서 알아들을게요. 죄송해요. 키키.
혼나 아주. 혼나! 혼난다. 나는 진짜. <laughs>
그래 괜찮으니 평생 솔로로 방송하자.
어. 엄마 술 먹어. 엄마 술 먹어, 왜? 내가 진짜 나는 그냥 원하는 거 딱 하나야. 그냥 응, 먹지 마. 엄마 술 먹지 마려. 하지 마. 응. 사랑한다.